안녕 종이접기 친구들, 하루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바로바로 짠! 귀여운 깡총깡총 토끼를 접어볼 거예요. 그럼 바로 한번 같이 접으러 가볼까요? Let's go! 먼저 오늘의 준비물입니다. 오늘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. 그럼 토끼를 접으러 가볼게요. 선생님은 노란색 토끼를 만들 거예요. 자기가 원하는 색깔이 바닥에 가도록 뒤집어서 놔줍니다. 그리고 네모로 반을 한번 접어주세요. 접은 다음 펼치면 여기 가운데에 선이 생겼죠? 이 선에 맞춰서 또 네모를 한번 접어줍니다. 양쪽 모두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여기 끝을 잡고 이 끝이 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세모 모양을 접어주세요. 네 방향 모두 똑같이 접어줍니다. 네 방향을 모두 세모로 접었으면 이 세모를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이렇게 세모끼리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 모든 세모를 펼쳐주세요. 펼치면 여기 선들이 있죠? 여기서부터 중요해요. 이 사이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위로 눌러주면 삼각형이 생겨요. 이거를 네 방향 모두 똑같이 해줄 거예요. 다시 한번 여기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요. 손가락을 넣고 여기 끝을 눌러서 위로 올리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됩니다. 또 다른 세모가 생겨요. 네 방향 모두 똑같이 손가락 넣고 누르고 손가락 넣고 누르고 자, 여기까지 됐나요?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세모들을 아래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위에 세모들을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. 여기까지 다 접었으면 뒤집어주세요. 뒤집어서 위에 있는 색종이들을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러고 다시 뒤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여기 끝에를 잡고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쪽을 접어줍니다. 이렇게 하나, 그리고 또 끝을 잡고 반대쪽도 둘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양쪽을 접었으면 이 선에 맞추어서 세모를 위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뒤집어주세요. 뒤집은 다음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반으로 접어줍니다. 이제 토끼 머리를 만들 거예요. 이 부분이 머리가 될 건데 아래쪽을 잡고 여기를 잡은 다음에 위로 살살살살살 올려주세요. 그런 다음 요 밑에 쪽을 꾹꾹 눌러줍니다. 그리고 이 비스듬한 선과 이 선이 만나는 거예요. 이렇게 접어줍니다. 접었으면 다시 펼쳐주세요. 이제 토끼의 몸을 만들 거예요. 토끼를 위로 돌려서 사이를 벌려줍니다. 벌려주면 우리가 아까 세모를 접었던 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이 선인데 여기를 꼬집듯이 꼬집듯이 이렇게 접어줍니다. 꼬집듯이 접어주면 아래쪽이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접은 다음 다시 반을 접으면 토끼의 발 완성! 선생님 발이 조금 안으로 가 있네요. 이렇게 짠! 그런 다음 이제 토끼의 귀를 만들어줘야겠죠? 위에 있는 토끼 귀를 아래쪽으로 한 번씩 접어줍니다. 아래쪽으로 접은 귀를 귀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예쁘게 펼쳐주세요.
짠! 예쁜 토끼 귀 완성! 마지막으로 여기 끝부분, 끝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사이를 벌리면 서 있는 토끼 완성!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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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친구들도 토끼 모두 귀엽게 잘 접었나요? 여기에 눈 스티커까지 붙여주면 더 진짜 토끼 같아요. 선생님은 눈 스티커까지 붙여주고 올게요. 짠! 눈까지 붙이니 정말 토끼 같죠? 깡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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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여러분도 귀여운 토끼 하루 선생님과 함께 접어보아요. 그럼 다음 주에는 동화가 아닌 또 다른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
같이 가!